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십삼 페이지 삼 번 삼 강의 삼 번 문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는 멈춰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보기도 한번 읽고 들어가시면 훨씬 편하죠. 문제 찾는데 볼게요. 자, as로 해서 무엇 무엇 하면서 이렇게 해석할 겁니다. 경기가 proceed 점점 더 계속되면서 당신의 strength 하면 원래는 힘이에요. 힘. 힘인데 여기서는 체력 정도로 의역을 했어요. 당신의 체력이 힘이 matter 문제가 됩니다. 어떤 되게 큰 중요한 문제가 된대요. 크고 중요한. 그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축구 경기를 하는데 남자친구들도 알고 여자친구들도 경험해 봤을 텐데 처음에는 뛰는데 문제 없지만 삼십 분 막 이렇게 뛰면 어떻게 돼? 힘들죠. 아, 오래 달리기 생각해 보세요. 그럼 오래 달리기나 이런 경기에서 체력이 정말 중요한, 그죠? 힘, 체력이 중요한 어떤 문제가 되겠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당신은 be, maybe 아마도 뭐일 텐데, 아마도 be 뭐일 텐데 very good player 훌륭한 선수일 거예요. 이 칭찬 그, 그 뭐 박지성이라든지 네드베드라든지 축구 선수라든지 이런 당신은 아마 훌륭한 플레이어겠지만 뭐 그냥 예의상 하는 얘기겠죠. But 그러나 만약 당신이 자, be able to 하면 가능하다는데 not이 붙어갖고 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됐네요. 할 수 없어요. sustain 버티다, 지탱하다. 버틸 수가 없다. 버틸 수가 없다면, 스스로 버틸 수가 없다면 언제? throughout 언제? the match 경기 내내 버틸 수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 뭐 지는 거지 뭐. 그죠? 심지어 the initial victory 처음의 승리도, initial 처음의 승리도 will have, will 하면 뭐뭐 할 거다, have 가진다, no meaning 의미가 의미가 없다니까 의미 없는 걸 가질 것이다. 그죠? 의미가 되지 않을 것이다. 즉 의미가 없을 것이다. 어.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축구를 시- 하는데 뭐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여러분이 두 골을 넣었어. 우와, 나 두 골 넣었다 그랬는데 막 뛰는데 체력이 없어갖고 지쳐가지고 후반전에는 세 골을 먹었어. 그러면 처음에 넌 두 골이 큰 의미가 있어요? 의미는 물론 있겠지만 큰 의미가 없겠죠. 여기서 의미는 그냥 아예 의미가 없다는 게 아니라 승리를 못했으니까, 그죠? 어, 큰 의미가 없다 이런 표현인 겁니다. For this 이것을 위해, 그러니까 뭐 끝까지 이기기 위해서 에너지 아까 strength랑 같은 의미겠네요. 그 체력이요. have to, has to 같은 의미예요. 해야 한다, must랑 비슷한 의미겠죠. 힘이 be used 사용되어야 되는데, 그죠? 최적으로 사용돼야 된다. 적절할 때 사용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쇼트트랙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김동성 선수는 처음부터 치고 나와갖고 막 다 이겼지만 보통은 어떻습니까? 이걸 만약에 오래 오래 다- 그 도는 거 몇 바퀴 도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막 예를 들어 열두 바퀴 돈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처음부터 막 이렇게 치고 나가면 끝까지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물론 뭐 나갈 수도 있겠지만 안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한 여덟 바퀴, 아홉 바퀴까지는 진짜 눈치만 보다가 마지막에 한 세 바퀴 남겨놓고 아니면 마지막에 진짜 한 바퀴 남겨놓고 역전에 역전을 막 해서 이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를 위해서 힘이 적절할 때에 적절히 이제 배부돼야 되는 거예요. 축구도 마찬가지죠. 수비수는 수비를 위주로 하고 공격을, 그죠? 가끔 나가서 도와주는 그렇게 해, 해야 진행이 되지. 수비수가 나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할 거야. 그래서 다 뛰어다니면 수비 누가 해? 골만 먹히고 지겠죠. 공격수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런 적절하게 사용돼야 된다. At time 가끔씩 때때로 어, it to 이렇게 노랗게 칠한 걸로 봐서, 그죠? 의미가 없는 가짜 부분이고요. 여기 뒤에 부분이 진짜 의미가 있는 부분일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 거 먼저 볼게요. 아마도 매우 유용할 건데 때때로 가끔씩 뭐냐 to 이하가 유용해요. 뭐 lose a point, a point니까 일 점이겠죠. 아, 여기 포인트나 게임을 잃는다고 나왔는데 요거는 테니스입니다. 그죠? T E N N I S 테니스. 요거의 경기에서는요, 어떻게 진행되냐면 한 점을 따면 어, 원래 영 점 러브에서 시작해서 뭐 한 점 따면 십오 점, 그죠? 십오, 그 다음에 뭐 삼십 점, 삼십, 그 다음에 뭐 사십오 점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이게 점수가 모여서 한 점수가 모여서 어, 포인트가 모여서 게임이 됩니다. 게임이 모여서 매치가 되죠. 그러면 진짜로 이기려면 이 매치를 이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포인트가 뭐 네 번 따면은 한 게임을 얻어. 게임을 제가 알기로는 두 게임을 얻어야, 그죠? 한 매치를 이기는 걸로 이게 아는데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세 게임일 수도 있는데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전략적으로 내가 힘들고 너무 좀 잘 안 될 때 전략적으로 상대의 힘을 빼기 위해서 포인트를 잃거나 게임을 잃는 것도 사실은, 그죠? In order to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에요. Win the match. 이 매치에 이기, 이기기 위해서 어, 필요하다. 요거 아마 유용할 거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축구에서는 뭐 일 점을 잃으면 바로 경기도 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 아니지만 뭐 배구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분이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테니스라든지 아니면 배드민턴이라든지 탁구라든지 이런 거는 점수가 모여서 게임이 되고 게임이 모여서 매치가 되니까 그런 데서는, 그죠? 일 점 이 점 정도는, 그죠? 줄 수 있다 이런 표현인 겁니다. 삶도 in life too, 삶도 마찬가지예요. 삶에서는 점수가 아니라 리소스 자원이 있는데 자원에는 많아요. 자원은 뭐 돈도 자원일 수도 있고요. 시간도 자원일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노력도 자원이겠죠. 자, 한번 볼게요. 이런 것들이 be used 사용돼야 되는데 적절한 방법으로 사용돼야 됩니다. 매너를 하면은 방법.
자, 이를 위해서 이렇게 사용되기 위해서 가끔씩 가끔씩 failure 실패하는 것도 어떻게 되냐면 be accepted 받아들여지는데 glad meet you 할 때 glad입니다. gladly 기꺼이, 기쁘게, 반갑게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실패도 해야 된다 이런 뜻, 이 정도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 자, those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사람인데 who 다음에 설명하고 있어요. fail to do so 그것을 하는데 실패 do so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fail 실패한 사람들은인데 이거 해석 제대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볼 때 어, 아까 실패하라 그랬네. 어, 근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결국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여기 do 노랗게 칠했는데 이 do가 가리키는 거 요 앞에 요겁니다. 요겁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요거 자체를 지금 do로 바꾸고 있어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do는 곧 실패하는 사람들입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받아들임 어이, 칸이 없네. 실패를 받아들이는 게 바로 do예요. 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패를 받아들이는데 실패했어. 이중부정이네. 실패를 받아들이는데 실패한 사람. 즉 뭡니까? 실패할 줄을 몰라. 완벽주의죠. 완벽. 나 실패할 수 없어. 나 무조건 이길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은 만화에서도 많이 나와. 그지? 난 항상 일 등만 해왔어. 이러다가 주인공이 지잖아. 자, 이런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 저 그죠? laughing stock 하면 웃음거리라는 뜻인데, 웃음거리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뭐 조롱받는다는 거겠죠. 자, 반면에 those 사람들인데 do 여기서 누가 가리키는 건 뭡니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죠? 실패할 줄 아는 사람들이겠죠. 실패할 줄 아는 사람들은 have the last laugh. 최후에 웃는다. 이 표현 왜 노랗게 칠했지? 밑줄만 쳐도 되는데 음, 중요해서 그래. 이 마, 마음에 들었어요. 최후에 웃고, 웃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노력하고 있죠. 요 밑에 의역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삶은 has to, have to 해야만 한다. taken 받아들여야만 하는데 as 뭐로서 받아들여야 되냐면 여기 선가? 선가? 이게 맞는가? 이게 맞겠죠? 자, 전체로서 받아들여집니다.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like 뭐처럼 테니스의 한 매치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한 포인트 잃었다고 실망하고 게임 잃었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 매치를 이기기 위해서 한 포인트 한 게임 잃었다고 포기하지 않고 더 노력을 해서, 그지? 한 점은 내줬지만 이겨야 된다. 뭐 그런 노력인 것 같습니다. Victory 승리인데 자, 어디에서의 승리냐? 한두 게임 또는 세트, 게임이나 세트 뭐 이런 거 뭐 탁구나 아니면 배드민턴의 한 세트라고 나오죠. 그죠? 이 한두 게임의 세트는요. no meaning 의미가 없어요. 만약 당신이 전체 매치에서 진다면 의미가 없어요. 더 큰 걸 봐.
봐야 된다는 거야. 소탐대실하지 말고 큰 걸 보라는 거죠. 이와 비슷하게 우리는 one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우리 이- 옛날에 배운 것 같은데 one은 일반 사람들을 가리키는 그, 그 사람을 가, 가리키는 그런 뭐라 그러지? 대명사인데 어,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우리는 요 정도 해석하면, 그지? 일반적인 사람들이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어, 부드러울 것 같아서 했습니다. 나중에 또 설명할게요. 수업 시간에. 우리는 해야만 하는데 승리해야만 합니다. 삶에서 전체 전체 매치로서 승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끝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주제가 나왔는데 그럼 한번 봅시다. 자, 행복은 미래 행복만큼 중요하다. 뭐 현재 행복, 뭐 미래 행복 뭐 이런 말 없었습니다. 그죠? 뭐 present, future 이런 거 없었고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런 거 없었어. 실수하라고 나왔고 승리에 집착하는 거 이런 거 없었고 작은 성공의 경험을 토대로 결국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 이거 사 번이 약간 매력적인데 오 번 봅시다. 부분적인 성과 한 포인트나 게임보다는 전체적인 매치가 중요하다. 정답은 오 번이 좀 더 어울립니다. 사 번은 아니야. 왜냐하면 작은 성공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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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큰 성공을 이룬다. 작은 성공 한 포인트도 잃지 마라. 이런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건 한 포인트를 잃었을지라도 큰 게임을 보고 나아가서 포기하지 말고 해라. 이런 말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좀 더 어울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